다리오 왕은 선대 고레스가 그러한 칙령을 내렸는지 실제로 조사를 명령합니다. 그리고 그 위치는 증언대로 바벨론의 참 보물창고가 아니라 증언과 다른 여름별장인 악메다궁에서 발견되게 됩니다. 일반적인 서고가 아니라 여름 별장에서 엉뚱한 위치에서 발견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조서에는 성전 재건과 성전 금은 기명 반환에 대한 설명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다리오 왕은요, 발견된 기록을 토대로 새로운 조서를 내리게 됩니다. 그 전까지 알아서 모금해서 가는 형식이었는데 이제는 강 서안의 세금 중에서 원천징수에서 무제한으로 지출하라고 명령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결국 고난 뒤에도 하나님의 손길로 공동체는 무너지지 않았고 그 고난을 견디고 난 뒤에는 더욱 좋은 것이 준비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서 보고 느껴야 합니다. 사실 여러분이 혼동을 느낄 염려가 있어서 언급하지 않았지만 에스라에서에는 중요한 연대기적 오류가 등장하게 됩니다. 삼 장과 사 절 사이에 칠십 년에서 팔십 년간 떨어진 시간이 뒤섞여 있고요. 다른 왕, 다른 사건, 그리고 성전 재건과 벽 재건이라는 다른 이벤트가 한꺼번에 뒤섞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난 시간까지 아닥사스다 왕을 다뤘는데요. 사실은 고레스 왕 다음에 그의 아들 캄비세스가 즉위했다가 암살당하고 다리오 왕이 즉위하게 되고 그 뒤에 아하스와 아닥사스다가 나오는데 오늘 에스라서에서는 이것을 다 한꺼번에 뒤집어서 한 가지 관점으로 기록하는 것을 우리는 봐야 합니다. 이것은요, 사실상 연대기적 실수라기보다는요, 저자가 포로귀환의 신학적 의미에 집중하기 위하여서 이렇게 편집했다라고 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에스라의 저자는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문제이고 사실상 긴박하게 이루어졌던 고발과 반대의 문제 또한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모든 것을 한꺼번에 섞어서 설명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제일 문제는 백성의 의지가 없었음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기다리는 중에 스스로 뒤집어져서 이방인과 통혼하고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십일조를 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레위인들이 이탈하는 그 공동체의 이상을 함께하지 않는 그런 문제들이 생겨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개와 스가랴와 말라기의 예언들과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개혁이 이러한 패역한 백성들을 다시 한번 일깨우기 위함이었다라는 그 관점을 반영하기 위하여서 이렇게 한꺼번에 뭉뚱그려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사실 우리 삶의 문제도 같은 유형의 문제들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고난과 문제를 지나고 나면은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삶에 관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면서 역사를 하시는데 문제는 우리가 그것으로 인하여서 문제로 인하여서 낙심하고 하나님의 손을 놓는 것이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아울러 다리오 왕은요, 제사에 소요되는 것도 무제한으로 공급하게 하고요, 왕과 왕자의 생명을 위하여서 기도하게 할 것을 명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누구든지 왕의 칙령을 변조하면 그리고 건축을 방해하게 되면요, 그 집의 들보를 빼어나서 거기에다가 매다는 악명 높은 악수루 십자가형에 처하게 하고 집은 거름터미가 되게 하여서 역사 속에 지워버린다라고 그렇게 조서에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리오 왕은요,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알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저 범심론적인 관점에 기초하여서 제국의 정치적인 안정을 위하여서 선대 고레스의 명령을 이어간 것으로, 이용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모든 일 자체가 제국의 황제 지위를 통하여서 포로귀환 공동체의 권위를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반 은총적 섭리 안에서 공동체를 보호해 주시기는 그 눈을 독자들에게 열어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에서 아브라함 이후에 아무와도 하지 않았던 언약을 다윗과 언약을 하시면서 내게 아들이 되리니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라고 이야기하시고 절대로 버리지는 않는다라고 그렇게 약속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그 섭리를 깨달으시면서 우리 하루를 지켜나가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